유치원, 초, 중, 고등학교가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되는 보험이 있는데요. 바로 학교안전공제입니다. 저희 사건 중에 학교안전공제 후유장해 보험금을 청구했었는데요. 고등학생이 쉬는 시간에 장난치다가 십자인대 파열이 됐고 이걸 수술을 했어요. 그리고 후유장해 보험금을 청구했는데 학교안전공제에서 지급을 안 해서 결국 소송까지 갔고요. 이억 원을 지급하라는 판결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상과배상입니다. 저희가 학교안전공제를 상대로 십자인대파열 장애보험금을 한 수십 건을 진행한 것 같은데요. 학교안전공제가 도대체 무엇이며 어떤 경우에 보상될 수 있고 왜 소송까지 갈 수밖에 없었냐, 그럼 장애보험금은 뭐냐에 대해서 오늘 설명드리겠습니다. 학교안전공제는요, 아까 인트로에 소개됐던 것처럼 초, 중, 고등학교, 유치원까지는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되는 보험입니다. 결국은 모든 교육활동이나 등하교 시에 발생한 질병 및 사고에 대해서 보상하는 단체 보험이나 마찬가지인 거죠. 그럼 교육활동이 뭐냐? 학교 내에 있는 시간은 물론이고요. 등하교, 그리고 체험활동, 야외활동, 현장학습 당연히 포함되겠죠. 그리고 학교안전공제에는 학생뿐만 아니라 이 교육활동에 참여한 학부모나 교사까지 모두 포함이 됩니다. 그럼 학교안전공제가 뭘 보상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겠죠. 당연히 다친 경우의 부상은 물론이고요. 저희 사건 중에는 기숙사에서 기존 질병으로 쓰러져서 현재 안타깝게 전신마비가 된 경우, 운동 중에 사망한 경우, 학교에서 자살한 경우 등 이런 사건들이 있지만 오늘은 이 부상 그리고 십자인대 파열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부상 치료비에 대해서는 전액 지급되죠. 단 여기서 유의할 점은 의료보험으로 처리된 급여 부분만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치과, 성형외과, 뭐 수술 비급여, 재활 비급여 등은 학교안전공제에서 처리받을 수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실비가 궁금할 건데요. 학교안전공제하고요, 실비보험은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실비보험은 실비보험대로 받고 학교안전공제는 학교안전공제에 청구해서 받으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이 바로 오늘 핵심인 이 후유장해 부분인데요. 사실 이 부분을 부담스러워하는 부모들이 많습니다. 학교안전공제는 보험회사에 청구하는 건데 이걸 괜히 오해하고 학교에 청구하는 거 아니냐, 그러면 우리 애한테 불이익이 가는 거 아니냐, 그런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어요. 학교안전공제는 학교에서 가입한 보험회사입니다. 그게 정 걱정된다면 애 졸업시키고라도 청구하시면 돼요. 후유장해 보험금은요, 후유장해 진단서를 받은 날로부터 삼 년 이내 청구하시면 됩니다. 다친 날이 아니라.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청구 안 하시고 후유장해 진단을 안 받았던 분들은 꼭 다시 청구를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아까 이 부담스러워서 이 장애보상금을 청구 안 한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십자인대 파열 후유장해 급여를 일억을 받았다 칩시다. 일억이면요, 학생 사 년 동안 대학 등록금에 책값이 용돈까지 전부 다 쓸 수 있는 돈이에요. 어차피 학생이 다리가 다쳐서 받을 수 있는, 정당하게 받을 수 있는 보험금이라면은 더 유용하게 쓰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저는 십자인대파열 관련해서는 한 천 건은 진행한 것 같아요. 영구장애가 확실하기 때문에, 그리고 언젠가는 장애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학교안전공제에는요, 법령이 규정되어 있고요. 이 법령은 국가배상법의 장애 판단 기준에 따른다고 규정되어 있는데요. 그럼 국가배상법의 장애 기준을 보면요, 국가배상법은 일 급부터 십사 급까지의 장애에 따른 노동능력 상실에 따라서 배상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십자인대파열 같은 경우에는 십 급 내지 십이 급이 나오는 거고요. 제가 지금 설명드린 사례는 장애가 십 급이 나와서 이억 원을 지급받은 경우인데요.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조금 동요가 많아서 특별한 케이스고, 보통적으로는 오 밀리미터 이상 동요, 즉 십이 급 정도의 장애급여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까 이억의 반인 일억에서 한 일억 이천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럼 이거 장애 진단 받아서 청구하고 장애보험금을 받으면 되지 왜 학교안전공제를 상대로 소송을 진행할 수밖에 없었냐를 말씀을 드리면요, 저희가 진행해서 승소한 학교안전공제 사례가 수십 건이 있고요. 현재 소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 모든 사건들이 소송 전에 전부 다 십 급 또는 십이 급의 장애 진단서를 받고 청구를 했던 케이스예요. 근데 청구해서요, 단 한 건도 십 급이나 십이 급으로 지급받은 사례가 한 건도 없습니다. 학교안전공제의 장애보험금을 청구하면요, 무조건 자문병원의 진단을 받아보자고 해요. 결국 그 자문병원에는요, 지엔알비나 닐렉스라는 기계를 가지고 하는데요. 이건 텔로스를 이용한 엑스레이로 촬영한 stress view보다요, 훨씬 불리하게 장애가 적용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학교안전공제회가 이런 요구를 할 때 이걸 응해야 될까요? 저희는 절대 안 응합니다. 왜냐? 안 나오는 게 뻔하거든요. 그래서 학교안전공제 사고는요, 결국 소송 전에는 이 금액을 안 준다는 얘기예요. 이런 경우는 봤습니다. 실제로 소송 가면 십 급 받을 수 있는데 한 십이 급으로 협의하고 끝내는 경우, 충분히 십이 급을 받을 수 있는데 십사 급으로 협의하고 끝내는 경우는 봤어요. 십이 급으로 받았으면 금액을 일억 이천을 받을 수 있는데 십사 급을 받으면 삼천만 원, 사천만 원밖에 못 받거든요. 왜 그렇게 합니까? 소송 가서 차라리 이자하고 변호사 비용 전부 다 받아버리지. 그거 받을 거면 아무도 선임 안 하고 그냥 혼자 진행하는 게 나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저희한테 맡기기 전에 이 검사 저 검사를 전부 다 학교안전공제에서 요구하는 검사를 다 하고요. 한 두세 개 했는데 전부 다 오 밀리미터가 안 나와요. 근데 이 금액을 이제 소송 가서 받아줄 수 있겠냐라고 문의하는 분들이 많아요. 물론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근데 솔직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판사님이 봤을 때요, 장애에 해당 안 되는 근거가 너무 많네 라고 하면 마음이 어디로 기울겠습니까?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소송 전에는 학교안전공제의 요구에 절대 응하지 않습니다. 학교안전공제 요구에 응하지 않으니까 결국 지급하지 않는 거고 결국 소송을 하게 되는 거죠. 소송 가면 좋죠. 저희는 왜냐면 법원에 우리가 요구하는 텔로스로 stress view로 촬영해달라고 요구를 하거든요. 그래서 소송 진행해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전부 다 십이 급은 받을 수 있는 겁니다. 학교안전공제랑 보상과 배상이랑 소송 진행한 사건이 수십 건이다 보니까 학교안전공제 측은 오 밀리미터 정도 나오는 거 가지고는 십이 급 인정 못한다, 과하다 라고 해서 결국 대법원까지 갔어요. 아마 십자인대파열 장애 유무 가지고 대법원까지 간 사건은 거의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저희하고 소송할 땐 학교안전공제가 뭐 장애가 과하다 이런 주장들은 안 하겠죠. 그리고 십자인대파열 같은 경우에는요, 당장은 장애가 안 나올 수 있어요. 그러나 몇 년이 지나면 동요가 더 심해질 가능성이 있고, 심해진다면 다시 장애 진단을 받아서 다시 소송을 제기하거나 다시, 다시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예 소송을 진행 안 해버리면요, 이 소멸시효가 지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예 기회가 없어져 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점은 꼭 유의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십자인대파열이 된 경우 학교안전공제회에서 지급하는 보상이 무엇이며 어떻게 얼마나 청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내일도 유익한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